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한 시력장애가 있을 때 어, 포기하지 말는 게 좋, 중요합니다. 치료될 수 있습니다. 당뇨로 인해서 우리가 구십 퍼센트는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끈적한 당으로 인해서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의 장애를 가져와서 시력장애, 시야장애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는 증식이 일어나게 됩니다. 신생 이상 조직이 자라나면서 어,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과 산소를 공급하려고 그렇게 하게 되는데, 이, 이것은 신생 이상 조직은 어, 혈관이 아니라 새로 만들어지는 조직이기 때문에 잘 터지거나 찢어지면서 부종을 일으키고 출혈을 일으키고 신생혈관성 녹내장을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. 일단 저녁 때 푹 잠을 자는 습관. 어떤 때 자냐? 열한 시에 자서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잠을 자는 거. 우리 잠자는 시간은 치료하는 시간이다. 두 번째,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게 중요합니다. 한 컵씩 먹는 게 아니라 한 모금씩 자주 먹어서 혈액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게 되면 피가 걸쭉해집니다. 피가 걸쭉하면 엉기면서 혈전, 색전, 찌꺼기들이 더 쌓이면서 망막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더 안되게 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거. 세 번째, 우리가 스트레스, 당이 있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과다하게 신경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때 유산소 운동을 해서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라도 자연의 에너지와 산소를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네 번째는 우리가 이제 복식호흡을 해주는데 들어 마시는 호흡은 그대로 하고 폐호흡을 하고 내뱉는 호흡, 내뱉는 호흡은 들어 마시는 호흡의 두 배 정도를 내뱉는 호흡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할 때 의식적으로 내가 권투나 격투기 할 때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 주먹을 뻗으면서 숨을 내뱉을 때, 주먹을 뻗으면서 숨을 내뱉을 때 내가 권투로 어디를 얻어맞아도 격투기로 발을 얻어맞아도 별로 아프질 않습니다. 쓰러지질 않습니다. 그런데 내가 내쉴 때가 아니라 숨을 들어 마실 때, 들어 마실 때 내가 얻어맞게 되면 그냥 쓰러집니다. 우리가 내뱉을 때, 어, 숨을 내뱉을 때 행동을 해주는 거, 권투하듯이 이렇게 하듯이 하면은 저절로 배가 들어가게 되고, 그러면 내뱉는 호흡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쉽게 할 수가 있고, 이런 내뱉는 호흡을 잘하게 되면 당뇨로 인한 또 고혈압으로 인해서 압력이 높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